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Julian Zeus. Julian Zeus. World Wyvern. Blast Genius. Valkyrie. Dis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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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c. Driver, driver. Frame, frame, driver, driver. 오케이. 루비랑 레트. 호호. 샤. 호호. 장덕대. 신공. 덕대 신공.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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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다. 수영한다. 부시기. 경기장 폭발. 덕대 신공. 샤오. 쉘터 레클스. 레어 베이. 쉘터. 나 빠지네. 슈커. 오 예스. 안 추워요. 덕대 신공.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아이슬란드 밴드입니다.
One battle.
킹
God Valkyrie and Blast Genius.
뭔가 좀 북유럽의 서늘한 기운이 있죠.
Frame, Frame, Valkyrie.
3번, 5, 5번으로 치는 거네요. 내일 모레 이틀 동안 정말 엄청난 한파가 몰려온다는데
Yes. Okay. Winder.
추위에 약한 저로서는 이 한파가 올 겨울의 마지막 한파이길 바랍니다.
Rip. Lancer. B77.
더 이상 한파는 오지 않겠어요?
베루가. 흐.
최고대 이추인데
흐짜. 베루가 플러스.
이번에는 강자은 씨가 킹 아웃시티 파이어플라이.
GDS. Genius and Sword. Valkyrie and Valkyrie and Lance.
It defense and stamina. Go shoot. Go shoot. Go Valkyrie. Boss finish. Plus genius 100 point. Go. Wow. Valkyrie burst. Let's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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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Go shoot. Go shoot. Wow, battle. Valkyrie. Wow, okay. In the Jillian Zeus and Genius. It's a stamina. Stamina. Defense and stamina. Stamina Jillian Zeus. Go shoot. Go shoot. Boss finish. Galileo system and Dual system. It's a Galileo system means. Oh, Jillian Zeus. I. So Korea sounds okay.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한국말 시작. 쫙! 와인더가 꽤나 기네요, 진짜. 베이로가 이거 안 파는데 샀네요. 그럼 발키리랑 제우스 붙어보자. L로 하면 안 되겠다. 디지털도 한 개 사야겠다. 질리언 제우스. Go shoot! 발키리, go shoot! 오. Wow! Boss finish! It's a stamina yachts. It's a wild wyvern. Wyvern. Iron.
와일드 와이번. 드라이버는 아토믹 해야 되니까 아토믹 여기 있다. 와일드 와이번 아토믹과 디스크는 그거입니다. 디스크는 포고요. 프리미엄 글레이브. 레이어는 와일드 와이번. 거의 다 토네이도 와이번 구성품인데 안 팔더라고요. 안 팝니다. 발키리 바운드 어택. 당연히 와일드 와이번이 이기겠죠? Go shoot! 와이번 go shoot! 가라 와이번! 가라 발키리! 악몽을 만들어줘야! 와우, 진짜 스태미나 약합니다 이거. 와일드 와이번 go shoot! 테스트 드라이브 한번 해보고 엔딩하도록 하죠. Go shoot! 같이 포함되어 있네요. 와일드 와이번. 어차피 디스크 인피니티 go shoot! 오케이. 다음 발키리. 잠깐만요. Go shoot! Go shoot! 발키리. 그래도 이거 스태미너가 엄청나네요. 발키리도 스태미너 부분이 있습니다. 스태미너는 스태미너 될 때도 있습니다. 스태미너 이렇게 되면 가운데 이렇게 딱 정 가운데 이렇게 맨들맨들하거든요. 그냥 이 평평하고 여기에 이게 닿기 때문에 스태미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리프트가 안 나온다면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은 이거 비슷한데 이건 계속 나와 있는 거 지크용이죠? 원입니다. 디스크. 예, 맞다. 한 개 남았다. Last Genius. Go shoot! 가자.
그냥 바로 끝내자. 끝내자. 그러면 하이라이트로 자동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TV 바이바이. 빠빠빠빠빠빠이. 빠빠빠빠빠빠이. 자, 저 람보르기니 우라칸. 자, 곧 출발합니다. Let's go 시작됩니다.
다운되고
와, 뿌앙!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그래도 뭐 눈썹 표시하고.